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전략을 써야 되는 거죠. 에코프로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다시 한번 봐야 될긴 할 것 같네요. 에코프로. 에코프로가 이제 예전에 그어놓은 라인들이 있었죠. 에코프로가 이제 그어놓은 라인들이 있는데, 에코프로가요. 에코프로가 그어놓은 라인 예전에 제일 큰 건 이제 초록색은 제일 큰 거고, 파란색 쪽은 컴퓨터 그어준 라인이 있는데 빠르게 올라오네요. 빠르게 칠십사만 원 라인까지 올라오려고 노력하는 것 같고, 예전에 이 한세 과매도 구간이 좀 많았었죠. 과매도 구간이 한 이 정도 있었는데 과매도 구간 극복하고 시월 달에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있고, 지금 다음 라인이 어딜까요? 물어보시면 다음 라인이 어, 칠십, 칠십오만 구천 원이긴 해요. 이 라인 좀 깔끔하게 그어볼까요? 칠십오만 구천 원 라인이 깔끔하게 올라오고 있어서 여기 있거든요. 지금 여기 올라오고 있는 라인. 제가 원래는 십이월 십이일을 칠십오만 구천 원 라인으로 적어놨긴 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반등하긴 해요. 에코프로가 십이월 일일, 이번 주 금요일이 십일월 일일이고 십이월 일일 산타랠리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금요일날 던지던지 한더라도 그냥 오늘 사버리는 것 같아요. 오늘이랑 어저께 사는 매수 시그널이 강하게 포착되고 있는 에코프로. 매수 시그널대로 움직이고 있고요. 에코프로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.